지금 전체적으로 타격 사이클이 좀
바꾸고 싶으신가요?
네.
미워도 미워할 수 없는 공놀이, 바로 야구 아닐까요? 두산 팬들도 미워하고 싶지만 오늘도 두산 베어스를 응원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할 말 참 많아 보이는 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서울 사는 두산팬 스물아홉 살 김선우라고 합니다.
저는 어 그냥 평범한 학생 두산 팬 전예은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엘지 트윈스 팬 여유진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잠실 더비 두 분이 모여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조금 두산 팬분들께 먼저 얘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. 혹시 이번 주 두산 경기 보셨을까요?
네, 맞습니다.
풀릴 듯 풀리지 않는 이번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좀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일단 감독이 선수 기용을 조금 잘못 선택한 것 같아서 그게 패배 요인인 것 같았어요. 어제 경기도 그렇고 한화전 경기도 그렇고.
이번 주에 좀 한 끗 차로 다 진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느낌 계속 들고 있습니다.
맞아요. 한 끗 차이로 계속 아쉬운 모습 보였습니다. 경기 보면서 이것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있으실 것 같아요. 혹시 우리 팬분은 어떤 게 가장 개선하고 싶으세요?
투수 교체가 아무래도 네, 저도 대부분의 팬들이랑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투수 교체 방식 좀 개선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두산 투수 교체 관련해서 팬분들의 원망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
아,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타격 사이클이 좀 안 좋은 것 같고, 그다음에 어, 감독이 좀 선수를 못 믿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게 아무래도 네, 개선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조금 이어서 말을 해보자면 약간 찍먹하고 바꾸는 식의 투마카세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혹시 이런 이승엽 감독의 투수 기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궁금합니다.
일단 어, 선발적인 부분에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최원준 선수가 호투를 했는데 이제 다음에 바로 좌타자들이 나오면서 이병헌 선수를 기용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병헌 선수가 반쪽짜리 선수로 좀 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지금도 계속 그러고 있고 작년도 그러고 있고 그, 그런 부분에서 좀 투마카세 좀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일단 선발이 잘 던지고 있는데 한 육 회 정도에 교체하는 것도 조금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네, 그리고 교체된 투수도 이제 뭐 한 명만, 한 명만 넘어가면 바로 교체를 한다거나 뭐 볼넷 하나 보고 바로 교체를 한다거나 이런 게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정말 쌓인 게 많은 할 말 많으신 표정입니다. 그럼 오늘 한번 시원하게 발언할 기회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. 이승엽 감독님 바꾸고 싶으신가요?
네, 오래 참았, 오래 참은 것 같습니다.
어, 뭐 계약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긴 했는데 저는 지금이라도 솔직히 조금은 교체를 해야 하지 않나. 근데 또 교체를 하려면 또 차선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 차선책에 있어서는 또 어느 정도 또 답이 안 나오는 부분인 것 같아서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
네, 정말 진솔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그래도 우리 선수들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잖아요. 마지막으로 선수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어, 매년 우승이 목표라고 하잖아요. 근데 뭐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와일드카드전에서 가을 야구를 마무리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올해는 꼭 조금 더 집념 있게 포기하지 않는 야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타자분들이 조금 힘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네. 다, 다, 다들 열심히 화이팅 해서 오늘 경기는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두산 응원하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 한이 담긴 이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미워도 응원할 수밖에 없는 열정도 느껴지셨을까요? 전 느꼈습니다. 오늘은 꼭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후포츠 서포터즈 삼 기 아나운서 김혜은이었습니다. 안녕!